자, 오늘은 윤우파파님이 얼마 전까지 23점으로 신청하시다 24점 이제 다 올리셨는데, 역시 여기서 당구 칠래니까 낯설어요. 나름대로 고수 이 꼬장하고 저하고 대장하고 이렇게 치는데 영 컨디션이 안 나오시네. 윤우파파님이 영 컨디션이 안 나오셔. 네, 그래서 <laughs> 오늘은 윤우파파님 모시고, 예, 궁금한 것부터 해갖고 한번 풀어나가 보겠습니다. 예. 저희 방송이 참 저한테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 다 스트로크 궁금하고 막 여러 가지 많으신데, 기초적인 베이스를 조금 더 윤우파파님이 깔고 가시면 좀 더 지난 시간이 되면, 고수가 되면 그때도 훨씬 더 좋은 당구를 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자, 윤우파파님 오늘 궁금하신 거 일단 하나.
비껴치기, 길게 비껴치기.
길게 비껴치기 짱꼴라 한번 놔보세요. 공배열이 어떤 것들이 어려운지, 예, 한번 놔보세요. 예, 노란 게 1적구 하셔갖고 한번 쳐보세요. 예, 비껴치기가
이런 식으로.
아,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보시면 괜찮아요. 어떻게든 괜찮아요. 근데 이제 이 비껴치기를 치실 때요, 저희가 이제 윤호 아빠님이 생각하셔야 될 게 뭐냐면, 우리가 이런 비껴치기는요 대부분 좀 짧게 치는 공들이나 길게 치는 공들이나 좀 +2 시스템이라는 게 있어요. 그 혹시 숫자를 보시면 어느 정도 각도상의 문제가 나오는데, 처음엔 그 시스템대로 뭔가 공을 보낸다 뭐 한다 이렇게 자꾸 프레스를 받지 마시고, 이런 비껴치기는요, 짱꼴라는요, 입사각이 일단 중요해요. 여기서 칠 때하고, 그죠? 여기서 칠 때하고는 달라요. 다른 건 아시죠? 이런 입사각 기준하에 각을 재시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노란 공을 맞으면, 일적구를 맞으면 흰 공이 어디 맞죠? 원쿠션이?
일직선으로 내려가.
이렇게 맞죠? 그죠? 그러면 공이 여기서 출발하겠죠? 흰 공이. 이 노란 공을 맞으면. 그죠? 여기서 한번 쳐보세요. 어딘지. 투팁으로 한번 쳐보세요. 네. 한번 여기로 와야 되잖아요. 그죠? 한번 쳐보세요. 네. 안 맞아요. 맞았네요. 살짝 맞았네요. 그죠? 맞긴 맞았어요. 그죠? 이런 각도를 재시는 게 먼저 되는 게 좋아요. 이런 것들은 첫 번째 뭐냐면 그냥 자연적으로 시스템에 의해서도 물론 공이 갈 수 있고요. 그냥 내 감각적으로도 보낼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쳤을 때 원쿠션 어디 맞히셨죠? 아까? 이 정도 맞히셨죠? 그죠? 그러면 이 공을 맞아서 일단은 여기다가 보내보세요. 원쿠션 맞아서 투쿠션에 한번 보내보세요.
짧게 맞았죠? 약간. 그래도 괜찮아요. 공 맞았죠? 나이스. 그죠? 한번 공 놔두시고 다시. 네, 놔두시고 다시. 근데 이게 조금 짧게 맞았지만 이 가는 방향이잖아요. 어차피. 지금 진짜 잘 치셨어요. 그죠? 근데 지금 치셨는데요. 공 맞췄어요. 문제 없으시죠? 문제 없어요. 원래는 공 맞추는 거에 문제가 없어요. 근데 우리가 당구를 치다 보면 윤우파파님이 갖고 계신 그런 본인만의 감각과 알고 있는 지식과 이런 것들이 내 몸에 한 가지는 배어 있어야 돼요. 지금 어떻게 쳤는지 기억나세요? 스트로크는 어떻게 하셨고 스피드는 얼만큼 했고 그게 기억이 안 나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응용이 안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어떤 게 응용이 안 되냐면 분명히 이게 입사각은 비슷해요. 이렇게. 자, 조금 달라졌어요. 요거 한번 쳐보세요. 원쿠션에 출발하는 건 똑같죠. 그죠? 요거 한번 쳐보세요. 지금 모양이랑 똑같이 한번 쳐보세요. 어때요? 투쿠션 맞아버리잖아. 그죠? 이게 응용 능력인 거예요, 당구가. 근데 지금 그 전에 쳤던 공하고 지금 쳤던 공하고 다른 게 뭔지 아세요, 혹시? 파악이 되세요? 기울기가 다르죠. 그죠? 입사각이 다르죠. 그러면 입사각이 다르다 그러면 결국에는 이거는 두껍게 치면 어떻게 될까요?
밀려버리.
밀려버리죠. 그래요. 알고 계시네. 진짜 잘 알고 계시네. 그러면 밀리게 되면 공이 입사각이 이렇기 때문에 공이 밀리게 되면 똑같은 데 가더라도 어떻게 돼요? 공이 약간 라운드를 그려서 가겠죠. 그러면 투쿠션부터 점점 더 짧아집니까? 안 짧아집니까? 짧아지죠. 그래서 이거는 감각적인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지금 치신 패턴의 공은 감각적인 겁니다. 근데 제가 왜 계속 방송에서 어떤 기준점을 말씀드리냐면 윤우파파님이 갖고 계시는 스트로크, 큐 스피드를 다룰 줄 알게 되시면 이 공은 두껍게 치면 어땠어요 지금? 공이 휘었죠? 밀렸죠? 얇게 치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기초 베이스가 들어가요. 얇게 치게 되면 공이 휘질 않아요. 맞죠? 휘질 않기 때문에 우리가 평상시 알고 있는 아까 윤우파파님이 투쿠션 쳐서 공을 맞췄던 거 있죠? 감각적으로 맞힐 수 있잖아요. 시스템도 알고 계시면 더 쉽죠. 그죠? two tip이라는 개념에. 근데 이 공을 얇게 쳐서 스트레이트로 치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휘는 것까지 과정이 그려져야 돼요.
담배동큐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공이 휘는 거는 감각적인 거고 스트레이트로 가는 거는 시스템적인 거잖아요. 그래서 스트로크의 일관성과 큐 스피드를 약간만 본인이 조절할 수 있으면 이제는 당점과 회전을 가지고 놀아야 돼요.
그럼 이 공 이제 얇게 쳐보세요. 얇게 쳐보고 스트로크는 똑같아야 돼요. 아까랑 달라지지 마시고 얇게 치시고 회전을 이렇게 주면 안 되죠. 이제 그래서 당점이라든가 회전 등이 갖고 놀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기준에서 회전을 조금만 주시고 입사각이 있으니까 얇게 치고 한번 똑같이 쳐보세요. 조금만 주세요. 지금도 많이 줬어요, 회전을. 예. 그래놓고 똑같은 스트로크를 친다 생각하고 해보세요. 그럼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럼 지금은 뭘 갖고 놀았어요? 그죠? 회전량이라든가 당점이라든가. 그럼 스피드도 약간 줄였잖아요. 지금 큐 스피드를. 큐 스피드를 빠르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길게 나가겠죠. 스트레이트로 날아가니까. 그러니까 이런 비껴치기는 어떠한 입사각이 있냐에 따라서 내가 물론 두께 설정부터 달리 가는 건 맞는데, 이제 당구를 처음 치시거나 아니면은 좀 이런 공에 대해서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왜 어렵냐면 당점과 회전을 가지고 노는 게 어렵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공이 살아가면 스트레이트로 가다 보면 two tip의 효과를 낼 수가 있어요.
담배동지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수구가 빨리 움직이면 어차피. 왜 그러냐면 입사 반사의 각이라는 게 있어요. 제가 여기서 줘보세요. 큐를 한번 줘보시면 제가 여기서 코너를 칠게요. 회전을 two tip을 주고 우리가 5.5 시스템을 치면 어떻게 되죠? 회전대로 가는 것 같죠? 이렇게 맞고 좀 길게 가니까 이렇게 가겠죠? 근데 무회전을 주면 각이 어때요? 달라지겠죠? 근데 문제는 수구가 살아있으면 어떻게 돼요? 가면 갈수록 지금 공이요. 각을 만들어주고 회전이 먹네. 왜 먹죠? 무회전인데. 그죠? 자연회전이 먹는 거예요. 진짜 일직선상으로 우리가 무회전을 주면 회전이 안 먹겠죠. 그죠? 그런 거예요. 비껴치기 이렇게. 짱꼴라나 이런 것들이. 그래서 이런 입사각 체크가 중요하면서 내가 공을 좀 휘어져 쳐야 되냐 아니면 휘지 않게끔 쳐야 되냐 이런 것들 때문에 달라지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지금은 스트레이트로 시스템대로 치는 거를 좀 해봤어요. 얇게 치면서. 근데 이렇게 붙어가지고 공이 입사각이 이렇게 들어갔어요. 빨간 공 앞돌려치기 치기 참 애매하죠. 이럴 때는 얇게 치면 안 되죠.
오히려 두껍게 좀 짧게.
그렇죠. 밀림을 이용해서 쳐야죠. 한번 쳐보세요. 충분히 가능해요. 너무 안 두꺼워도 돼요. 그래서 스트로크가 필요해요. 이럴 때는. 잘 밀고 쳐야 되니까 당점 더 올리셔야죠. 많이 밀려야 되니까. 많이 올리셔야 돼. 선생님, 이쪽으로 가셔도 됩니다. 그쪽 화면에 나와요. 네. 자, 두껍게 해서 올려서 쳐야 돼요. 그렇지. 나이스. 브라보. 잘 치셨네.
더 짧게도 치시는데요? 그죠, 그죠, 그죠? 내가 밀림을 얼마큼 줄 거냐에 따라서 이런 공들은 더 짧게도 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비껴치기나 이런 짱꼴라라고 말씀하시는 이런 공들이 내가 어느 입사각 위치에 있냐에 따라서 두께 설정이 달리 가면서 뭐가 있냐면, 왜 달리 가요? 두께 설정은. 내가 휘어서 칠 거냐, 내가 휘지 않는 두께로 칠 거냐, 공이 수구의 움직임이 어떻게 갈 거냐를 정해주는 거거든요. 그 정해주는 거를 내가 나중에는 실력이 기준점이 생기실 거예요. 두께 치시거나 아니면 스트로크를 할 때 이런 기준, 팔로우, 저기 큐 스피드를 조절하는 기준이 생기시면 그때는 당점과 회전 갖고 노르셔야 돼요. 공을 가지고 놀아야 돼요. 무슨 말 이해 가셨죠? 지금 이 공을 짧게 뺐잖아요. 그러면 지금보다 두꺼워야 되나요? 얇아야 되나요?
좀 더 얇아요.
그 얇아야죠. 덜 밀려야 되니까. 쳐보세요. 그럼 될 거예요, 이제. 그런 두께 치는 능력을 같이 가져가시는 거예요. 좀만 더 얇게 해서 그 대신 똑같은 스트로크에 큐 스피드를 갖고 쳐보세요. 그렇죠. 이제는 공이 맞을 거라고요. 그죠, 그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그 5가지가 어떻게 쓰여지냐에 따라 공이 다 다르게 다녀요. 그래서 첫 번째를 두께 설정을 잘 하셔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짱꼴라나 비껴치기는 어떠한 입사각 체크에 의해서 내가 결정하는 스트로크와 큐 스피드가 딱 맞아야 돼요. 이거를 막 때려버리시면 어떻게 돼요? 그죠? <laughs> 컨트롤이 안 돼. 두꺼우면 아예 더 밀리고 얇으면 공이 날아가서 그냥 길어져 버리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떠한 내가 베이스를 깔아놓고 나중에 당점 회전을 가지고 내 수구의 각을 맞춰줘야 되는데,
스피드를 맞춰놓고 회전량으로 조절하고 두께를
그렇죠. 그렇죠. 근데 먼저 대부분 당점과 회전을 맞춰놓고 치는 거든. 맞잖아요. 그게 생각 자체가. 이건 어디 주고 쳐야 돼. 그러니까 당점과 회전을 자유롭게 사용을 못하는 시기예요, 지금. 윤호파파님이. 그거를 이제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각이. 네. 이렇게. 이렇게. 이게 두껍게 칠 이유가 있습니까? 없죠, 없죠, 없죠. 두껍게 쳐서도 안 되죠, 지금 각이. 그럼 얇게 쳐보세요. 한번. 그냥 이제 찾아가 보세요. 회전력이라든가 당점 이런 거를 한번 찾아가 보세요. 한번 찾아가 보는 거예요. 쳐보세요. 아주 천천히 치세요. 그리고. 그렇죠. 나이스. 나이스.
그죠? 좀 편안해졌죠, 이게. 그러니까 이런 공들이 이 공이 저 같으면은 여기서 멈추게 쳐요. 그래서 제가 천천히 치라는 거야. 이거는 나중 일이에요. 왜 그러냐면 뭐죠? 나중에는? 그렇죠. 포지션 플레이를 해야 되잖아요. 우리가 1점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나중에는 그것 때문에 이제 실력이 늘어가시면 바뀌어요. 더 얇아져요, 공이. 회전력은 똑같죠. 더 얇아져요. 스트로크 힘 배합을 아주 천천히 쳐요. 더. 한번 해보세요. 그럼 포지션 플레이까지도 한번 해보세요. 여기다가. 그 힘을 느끼셔야 돼요. 더 얇아져요. 회전은 비슷해요. 그냥 한번 쳐보세요. 요렇게 가야 돼요. 그럼 요 봐봐요. 이제 봐봐요. 그죠? 이런 힘 배합까지도 하실 수 있는 능력이 생기시는 거예요. 그럼 이런 힘 배합은 결국엔 스트로크에 의한 큐 스피드랑 두 개가 맞물려야 돼요. 그러고 나서 나중에 자, 공 똑같이 놓고요. 공이 이렇게 위로 올라왔네. 똑같죠? 그죠? 그럼 이건 어떻게 칠 거냐고요, 나중에. 뭐만 바꾸실 거예요? 속도를 올려요. 왜? 그러니까 그게 속도를 올리면 항상 휘어져서 치는 버릇 때문에 속도를 올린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회전을 빼세요. 간단해요. 지금 속도에서 회전을 빼세요. 그래도 공은 다 굴러가요. 속도를 올린다는 건 그만큼 내가 덜 꺾이게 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느낌이. 얇게 치는데 안 꺾이는데 왜 뭘 속도를 빨리 해요? 그죠? 회전을 좀 빼고 한번 쳐보세요. 이제 얇은 두께에서. 지금도 회전이 좀 더 있어요. 얇게. 얇게 하고 회전 조금만 주고 그냥 쳐보세요. 보내보세요. 길을. 그래요. 이렇게 치는 거예요. 이렇게 치는 거예요. 이 속도 똑같잖아요. 여기 노란 공. 얼마나 좋아요. 다음 공 치기도 편하고. 근데 왜 속도를 빨리 하려고 그래요?
그렇죠. 속도를 빨리 하면 컨트롤이 안 돼.
그러죠. 속도를 빨리 하면 또 당점 회전은 그것도 괜찮아요. 속도를 빨리 하는 것도. 근데 나중에 되면 이 궁극적인 목적이 있어요. 우리가. 당연히 공은 맞춰야 되는데 실력이 늘어가시면 이 목적이 있어요. 다음 공을 더 잘 만들어서 내가 치려는 목적이 있단 말이에요. 그것 때문에 저는 당점과 회전을 먼저 놓지 말라는 거예요. 윤호파파님처럼 지금 내가 속도를 더 올려야지 하는 생각은 당점과 회전은 똑같이 놓고 난 빠르게 칠 거란 말이야. 그러면 이 공이 맞고 이 공은 이렇게 갔어요. 그러면 이 공은 뒤에서 오니까 꽝 때려갖고 이렇게 내려갔어. 뻔한 뻔짜예요. 이 포지션은. 그죠? 강하게 맞으면요. 그럼 이렇게 놓고 또 칠 거예요, 다음 공은. 그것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당점 회전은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나중에 다 책정이 돼요.
그러니까 두께 설정해 놓고 스트로크를 일정하게 만들고 큐 스피드를 얼만큼 내가 칠 거냐에 따라서 당점 회전을 변화줘야 돼요. 그래야 각을 잡는 것도요, 정확하게 아니면은 좀 디테일하게 내가 나중에 내 수구를 각도 잡는 것도 편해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본 거를 이제 말씀드릴게요. 좀 괜찮으세요? 응. 제가 본 거를 말씀드릴게요. 여기 엎드려 보세요. 자, 항상 제가 점점점 하죠? 자, 요렇게. 그럼 요 깊이, 요 백스윙의 크기가 항상 본인 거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근데 윤우파파님이 진짜 잘못하고 있는 건 뭐냐면, 백스윙이 왔어요. 그럼 여기 공이 맞죠? 그럼 여기서 스톱이 돼야 돼. 이렇게. 당점이 내려가면 안 되죠. 상박의 움직임은 여기까지예요. 큐 나갈 때 떨어지는 게. 근데 어떻게 하고 계시냐면 여기서 이걸 공을 여기서 치게 되면 어떻게 하냐면요, 이 상박이 떨어져서 이렇게 해요. 이렇게.
네.
맞죠? 이건 팔로우가 아니에요. 벌써 끝났어. 벌써 백스윙부터 공을 맞고 내가 여기까지 미는 건 끝난 거예요. 다만 여기서부터 속도를 천천히 가냐 빨리 가냐 이 차이인 거지, 큐를 맞고 여기까지만 가면 되는데 이걸 이렇게 밀어버려요. 큐를. 이거는 이제 이건 안 하셔야 돼. 아무 불필요 없는 동작이에요. 응.
두 가지 동작이 나오는 느낌이에요.
그렇죠. 이중 동작이 나오는 느낌이죠. 뭐냐면 그냥 스윙은 내가 백스윙부터 점진적으로 피니시까지 이렇게 빨라져야 임팩이 된 공을 항상 밀어내요. 운동 좋아하실 것 같아요, 몸이. 그죠? 그럼 우리가 야구를 해요. 공이 와요. 와요. 끝내지 않죠. 근데 친 거를 내가 여기까지 돌렸어요. 이거를. 그래도 몸은 돌아가겠지만 맞은 거를 밀어냈으면 끝난 거예요. 그거는 내가 이걸 빨리 나오기 때문에 몸이 회전이 턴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게 야구방망이가 나가는 거죠. 그죠? 근데 당구는 몸이 턴을 안 해. <laughs> 그죠? 몸이 턴, 골프도 몸이 턴을 해야지. 여기다 끊어버리면 허리 아프잖아요. 이렇게 자꾸 넘어가야죠. 몸이 이렇게 턴이. 그 축구 보세요. 축구 강하게 슛 때리면 딱 오른발 치면 왼발 뜹니까? 안 뜹니까? 예? 예? 왼발이 뜨죠. 그죠? 이걸 왼발 안 뜨게 해갖고 세게 뻥 치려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디 다치겠죠? 근데 당구는 이 팔만 하는 거야. 그래서 이 가속이 붙어서 백스윙부터 그냥 공이 맞은 임팩이 된 거를 이렇게 밀어내면 끝난 건데, 어떻게 하고 계시냐면 이걸 맞고
맞아요.
이러고 또 가고 있어요. <laughs>
알고 있어요. 안 고쳐져요.
그걸 고치셔야 돼. 그거.
원래는 이걸 제가 팔로우를 하려고
예.
해간다 800님 구독 감사합니다.
연습을 자꾸 만든다. 옛날에 다 끊어져.
그러니까 그 의식이 뭐냐면 팔로우라는 걸 큐가 많이 나가야만 팔로우다 이런 생각이 있으신 것 같아서 제가 그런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큐가 많이 나간다고 팔로우가 되는 건 아니에요. 그 리듬이에요. 내가 백스윙서부터 임팩 맞은 거를 어느 피니시 지점까지 내가 이렇게 착 밀어주는 이런 리듬이에요. 근데 이거를 공이 맞고 이만큼 밀어주는 척 하다가 그냥 이렇게 느슨하게 쭉 큐가 나간다고요. 그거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공마다 자꾸 그 감각적인 게 내가 이렇게 나가야 될 것 같고 천천히 칠 때 더 그러시더라고. 그죠? 맞죠? 천천히 칠 때. 그럼 한번 쳐보세요. 옆돌려치기를 이렇게 얇게 쳐갖고 천천히 쳐야 돼요. 그러면 가까이 있으니까 짧게 잡고요. 어? 여기까지만 내보내세요. 큐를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제 손가락인데. 그렇죠. 이렇게 내보내서 치는 거예요. 이렇게 간단하게. 얼마나 잘 뚫려요, 공이. 엄청 잘 가는데. 거기까지 내보내면서 내가 백스윙부터 피니시까지 점진적으로 가속이 붙어서 빨라져야 되는데 뭘 하고 계시냐. 지금 좋아요.
땡큐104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뭘 하고 계시냐면 내 공을 어디로 보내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큐가 이렇게 뱀처럼 딸려가요. <laughs> 안 따라 나가셔도 돼요. 안 따라 나가셔도 돼. 그런 거 치면서 자꾸 느리게 칠 때 따라 나가려 그러면 큐를 임팩 이후에 감속을 시킨다고요. 임팩 이후에 감속이 되면 수구는 잘 굴러가질 않아요. 네, 감속이 되면 안 돼요. 저거 일로 이쪽으로 와서 쳐보세요. 이제 앞돌려치기를 치는데 큐를 길게 내보내지 말고요. 짧게 내보내세요. 지금처럼. 그러면 두께도 잘 맞아요. 회전 주고 좀 주세요. 얇게 치고 회전 주세요. 짧게 내보내보세요. 그럼 두께도 잘 맞아. 스톱. 그렇지. 이렇게 치는 거예요. 이렇게 뻥뻥 뚫리네. 그럼 두께를 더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스트로크가 좋아지는 거예요. 한마디로 뚫고 가는 힘이 좋아지는 거예요. 이렇게 얇게 안 쳐도 돼요. 브릿지 짧게. 그렇죠. 그걸 표준 삼아 치세요. 그리고 짧게 미세요. 그렇죠. 이렇게 치는 거예요. 두꺼워도 많이 안 찌그러져요. 공이. 결대로 내려가요. 그러면 더 유리한 거 아닙니까? 멀리 있는 공을 두껍게 쳐서 내가 길게 친다? 그죠? 공을 뚫어서 치는 거니까. 다른 분들은 임팩이 강해지면 탁 꺾이겠죠? 짧게. 그죠? 그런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칠 때 큐를 많이 나가는 게 아니라 자꾸 요 정도면 충분해요. 워낙 많이 나가시니까 윤호파파님은 그럴 필요는 전혀 없어요. 자, 이렇게 있는 공을 2분의 1 정도 두께 맞추고요. 당점 내리세요. 네. 한번 무회전으로. 중하단이나 하단까지도 내려도 돼요. 브릿지 짧게. 그렇죠. 더 내리세요. 당점. 이거 중단이에요. 더 내리세요. 손가락이 펴져야 돼. 이거 봤다. 이런 거부터 고치셔야 돼. 습관을. 이렇게 가야 중하단 하단이에요. 네? 짧게 빠르게 찔르세요. 하단을 주고. 이렇게 가요. 이렇게 두껍게 쳐도 보세요. 이거 맞으려고 그러는데 이렇게 두껍게 쳤는데 지금 4분의 3 맞았어요. 공이 이렇게 돌 정도면. 그래도 공은 힘이 있고 내 공은 스트레이트로 굴러가고. 근데 큐를 많이 느리게 되면 어떻게 돼요? 감속을 시켜버리면 임팩 이후에 내 공은 안 굴러가고, 그리고 이 공이 어떻게 돼요? 맞아서 스트레이트로 가는 게 아니라 끌려서 가요. 짧죠. 불리한 게 너무 많아요. 지금도 충분히 1대1 비율로 피니시까지 나간 건데 한 백스윙은 1인데 피니시 팔로우의 깊이를 한 3 정도 가지고 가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백스윙 크기를 브릿지만 길게 잡고 큐를 더 많이 넣으려고만 하니까 공의 모양들이 내 당점에 의한 모양들이 잘 안 나오는 거예요. 그거를 먼저 기초적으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무슨 말인지 저도 그냥 따라 나왔었거든요.
이중으로 이렇게 그게 아니라 천천히 쳐도, 제가 천천히 쳐도 공을 뭐냐면 어차피 백스윙부터 나가는 스피드가 있기 때문에 천천히 쳐도요. 내가 피니시까지 요만큼만 보낸, 요렇게만 자꾸 쳐도 공은 다 굴러가요. 보세요. 요렇게만 쳐도. 지금 아주 잘 굴러가잖아요. 그죠? 그럼 두껍게 칠 때도 마찬가지예요. 요렇게 짧게는 안 치시겠죠? 그럼 요 표준을 따라서 내가 요만큼 뺐으면 맞고 요만큼만 할 거야. 가속이 돼요, 안 돼요, 지금? 이렇게 한 다음에 그립에 힘을 빼고 그냥 큐 무게로만 앞으로 요렇게만 보내놔도 공이 저절로 원쿠션에서 밀려서 가는 거예요. 근데 임팩을 과도하게 쓰시는 게 아니라 어떻게 되냐면 이러다가 실수하는 유형을 제가 두껍게 칠 때 보여드리면 이렇게 하시다가 백스윙도 크죠, 그죠? 여기서 감속을 시키고 이렇게 가요. 봐봐요. <laughs> 이런 모양이 나오는 거예요. 스윙만 컸어요. 근데 내가 임팩 이후에 감속을 시켜서 큐만 많이 나가. 그럼 내 공은 당연히 안 다니죠. 컴팩트하게 다니지도 않고, 그 다음에 멀리 있는 공 두께 치고 여러 가지 좀 이렇게 좀 뭐라 그럴까요? 견고하게 딱 공을 친다 이런 느낌이 잘 안 나죠. 그냥 요만큼 백스윙이 작아도 스피드를 조금만 올려서 앞으로 탁 밀어주는 이런 느낌이 나면 공은 다 오는 거죠.
한마디로 문대고 계시는 거예요. 공을 잘못하면. 이해 가시죠? 그죠?
네, 무슨 말인지.
요런 부분을 확실하게 하시면은 훨씬 더 좋은 당구 치실 것 같아요. 자세나 이런 거는 그립이나 이런 건 큰 문제가 없어요. 그냥 이대로 치셔도 돼요.
제가 또 궁금한
궁금한 거예요. 예.
저희가 이제 공을 무겁게 만들기도 하고 가볍게 만들기도 하고.
그거는 없어요. 무겁게 만들고 가볍게 만드는 건 없어요. 수구의 속도를 어떻게 맞춰주냐에 따라서 공 구질이 무거워지냐 가벼워지냐가 있고, 더 디테일한 거는 스트로크를 내가 팔로우를 얼마큼 템포를 잘 맞춰서 가냐에 따라서 구질이 무거워지고 가벼워져요. 아, 공을 얇게 쳐서 내 수구가 빨리 움직이게 하면 가볍죠. 공을 두껍게 쳐서 내가 부드러운 팔로우 샷을 잘 하면은 그건 무거워지는 거고요. 근데 두껍게 쳐도 내가 팔로우 스트로크를 내가 리듬을 잘 맞춰서 하지 않고 그냥 막 큐를 때려서 날려서 치면 그건 또 달라져요. 가벼워지겠죠. 그러니까 그런 원리지. 그거를 이제 내 수구를 무겁게 다니고 뭐 가볍게 다니고 특별한 뭔가가 있는 건 아니에요. 수구의 속도감이 중요해요. 그걸 어떻게 스트로크로 만드느냐가 중요합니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하시대요. 근데 그걸 하시려면 지금 이걸 해야 돼요. 예. 수구가 무조건 느리게 간다고 무거운 구질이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누가 그러잖아요. 이 수구가 아우 나는 막 바닥에서 통통 튀어다니는데 잘 치는 애들 보면 무슨 벤치처럼 굴러가냐 바닥에서 수구가 안 굴러갈 것 같은데 왜 굴러가지? 막 이런 느낌을 표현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게 이제 다 그런 스트로크에서 나와요. 그거 갖고 이제 큐 스피드로 얼마큼 내가 무게감을 주냐 안 주냐 이런 것들도 나오고 나중에. 근데 지금 상태에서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이 감속이 되고 문대지고 큐만 많이 나가고 이런 거보다. 네. 그렇게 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와, 마간다님? <laughs> 설명을 제가 좀 잘합니까? 다행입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이해력이 좀, 저도 맨날 고민해요. 여러분들한테 이런 말씀 드릴 때 얼만큼 당구를 좀 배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잘 이해가 될까? 근데 제가 장담하는데 해보셔야 돼. 이해가 되지. 들어서는 이해 절대 안 돼. 내가 장담합니다. 진짜로. 몸으로 해봐야 돼요. 몸으로. 급하잖아요. 지금 스트로크들. 한번 열심히 설명 잘 들으셨으면 한번 여러분들 당구 수질을 올리는 거에 있어서 연습을 조금 해보십시오. 그러면 느낌이 오셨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저는 인사드릴게요. 네.